안녕하십니까? 두 번째 시간으로 공장 해빙, 냉각탑, 쿨링타워 해빙 작업하는 것을 방송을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제 겨울이 다가오면서 공장, 사출 공장 같은 경우는 냉각탑을 계속 사용해야 합니다. 안 그러면 제품에 불량이 생기기 때문에 물로 계속 그 일정한 온도를 맞춰줘야 되기 때문에 냉각탑이 필수죠. 그런데 냉각탑이 얼어버리는 그러한 날씨가 올겨울에도 온답니다. 그래서 작년에 남동공단의 그 사출공장인데 냉각탑이 얼었어요. 토요일날 퇴근하면서 차단기를 내리고 갔답니다. 그것도 외국인이. 그래가지고 배관이 꽁꽁 얼었는데 그 심각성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 배관 속에 이렇게 얼음이 꽉 찼습니다. 보이시죠? 저 배관이 저렇게 얼면은 이 배관을 터쳐버려요. 금이 간다고. 지금 제가 가기 전에 이분들이 이제 해보겠다고 모터까지 다 뜯어놨는데 모터를 왜 뜯었냐고 하니까 모터에 그 드럼이 터져버렸다는 거예요. 그거 얼어가지고. 그리고 또 얼은 상태에서 모터를 돌려버리면은 팬하고 축하고 연결된 데가 다 나가버립니다. 윙하고 끊어져 버려요. 이 얼은 상태에서 전기를 넣어버리면 마작근하고 다 나가버립니다. 이렇게 얼음이 꽉 찼죠. 대단합니다. 자, 이 모터인데 이 모터인데, 이 모터를 이제 서브죠. 이거는 하나는 서브고 하나는 본 그건데, 이게 나간 거고, 이제 이건 안 돌렸기 때문에 이제 터지질 않았던데, 터지고 안 터지고가 문제가 아니고 한번 보시겠습니다. 동영상을 보면 이제 이거는 제가 겨울에
여기까지 물이 돌아 있네. 아, 느껴져요?
옥상에 이제 그 지금 그 모터를 지금 먼저 해빙을 하는 중이에요.
아니요, 이거 봐.
그 모터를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얼은 상태에서 그냥 전기를 넣어버리면 팬이 다 나가버려요. 그래서 지금 저 모터 자체만 녹이는데도 1시간 넘게 걸립니다.
네.
굉장히 고난이도 공사이기 때문에 일단 얼리지 않는 것이 제일 중요한데, 얼리지 않는 방법은 계속 냉각탑을 가동해 줘야 돼요. 영하 15도, 20도면은 100mm 관, 뭐 150, 그 이상 배관도 물이 순환이 안 되면 100% 옵니다. 100% 얼기 때문에 무조건 돌려줘야 된다는 거. 또 여러 사진들이 있는데 한번 보시겠습니다. 뭐 이 사진만 가져도 여러분들은 이게 어떤 상황인지를 아실 거예요. 어떤 상황인지. 이렇게
여기까지 물이 돌아 있네.
뭐 영하 그때가 한 20도 정도 됐을 거예요.
아, 느껴져요?
체감도는 뭐 더 하죠.
아니요, 이거 봐.
저 스팀으로 저거를 일일이 다 녹여야 되는데 한쪽을 녹이면 한쪽이 또 옵니다. 그 정도로 날씨가 추웠어요. 자, 공장 냉각탑 쿨링타워 녹이 얼지 않게 하는 방법. 일단 이 냉각탑은 계속적으로 그 물이 순환해야 되기 때문에 고드름이나 이 얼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흐르는 물은 안 얼듯이 각 기계에서 나온 물은 좀 따뜻합니다. 그 물이 다시 올라가면 얼었던 물은 또 녹아요. 녹고 또 얼고 또 녹고 얼고 계속 순환하지요. 무조건 모터를 돌려야 됩니다. 그렇다고 해서 모터 두 대를 다 돌릴 수는 없고 한 대는 물을 빼버려야지요. 아예 배관 자체를 물이 안 가게끔 잠가버리고 주 모터만 돌려야 되는데, 딴 방법 없습니다. 무조건 모터는 돌려줘야 되고, 물을 보충해주는 수도관이 문제인데, 쿨링타워에도 물을 보충을 해줘야 됩니다. 수도관도 얼지 않게끔 해서 물을 보충을 시키면서 또 범랑하지 않도록 그 일부는 또 바깥으로 빠져나가게끔 호스를 연결해서 빼줘야 됩니다. 만약에 이것은 제 경험상 말씀을 드리는 건데, 쿨링타워나 냉각탑이 얼면은 일단 그걸 막 점검한다고 막 쿨링타워 올라가고 또 거기에 막 뜨거운 물 갖다 부어버리고, 돌아가지도 않는데 그 막 모터를 돌려버리는 그런 게 있어요. 딱 물이 그 배관 밑에 보면 골밸브가 있어요. 배꼽이라고 그러죠, 일명. 그걸 틀어가지고 물이 안 나오면 얼은 거예요. 그걸 열어가지고 배관 밑에 그 배관이 쭉 이렇게 위로 가지 않습니까? 그 배관을 열었을 때, 밑에 배관을 열었을 때 물이 안 나오면 배관 자체가 얼은 겁니다. 그때는 아무리 모터를 돌려도 물이 순환이 안 돼요. 그때는 빨리 조치를 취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엘보 부분 또는 조인트 부분은 다 탁탁 터집니다. 얼음이라는 걸 얼면은 사람의 힘보다도 망치로 때리는 것보다 더 강해요. 그렇기 때문에 팍팍 나가요. 자, 배관에 물을 붓는, 물 갖다, 뜨거운 물을 갖다 붓는 분이 있는데, 그거는 진짜 위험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붓는 순간적으로 뜨거운 물을 부어서 순간적으로 차가워지면서 배관이 터질 수도 있지만, 그걸 밟고 다니다가 떨어지면 제2차 사고로 이어집니다. 다친다 이거예요. 다쳐. 일단 전문가한테 조언을 구하든지 이렇게 하셔가지고 해야지, 거길 막 물 붓고 막 거기 걸어 다니시는 분이 있는데 그러면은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 떨어져 다치면 거의 그냥 부러지죠. 절대 그런 행동을 하지 마시고, 일단 물이 순환이 안 되면 일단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 일단 조치하는 방법. 그리고 얼었다고 해서 모터를 뜯거나 배관 그 점검하는 부분, 그런 데를 막 몽키스파나로 뜯는 분이 있어요. 그거는 더 2차 사고를 유발합니다. 녹인다 해도 그 가스켓을 또 다 긁어냈기 때문에 끼우고 또 조립을 하려면 그거 하는 시간에 또 녹여놨던 부분이 또 얼어요. 그러니까 얼면은 물이 순환이 안 되면 빨리 빨리 전문가한테 조언을 구한 다음에 작업을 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뭐 드라이기나 뭐 불 같은 건 절대 대시면 안 돼요. 그 냉각탑에 그 보면은 종이로 된 벌집 같이 된 게 있어요. 물이. 그게 불 붙으면 그냥, 왜 또 그가 불이 잘 붙냐면 기계에 들어갔다 나와 가지고 그 오일이나 이런 기름기를 그 종이가 머금고 앉았어요. 그 종이는 진짜 불이 굉장히 빨리 붙습니다. 거기에 불 갖다 넣는다든가 돌치램프로 녹인다든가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또 밑에가 쿨링타워는 밑에가 넓고 위가 좁기 때문에 이 바람이 빨려 들어가면서 타기 때문에 그 순식간에 타버려요. 그리고 불이 빨려 들어갑니다. 불은 절대 사용하시면 안 돼요. 특히 오수 처리장, 오수관 이런 것들, 이런 거는 절대 불을 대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이제 빌라 같은 데도 가끔 그 정화조 배관이 그 1층이 그 캐노피로 된 주택 빌라 있지 않습니까? 그 천장이 그 바람이 세고 천장에 텍스로 또 돼 있다든가 천장 마감재가 좀 시원찮은 데는 바람이 들어가면 그 온수 배관, 정화조 배관도 얼어요. 그걸 막 불로 댄다든가 그러시면 안 돼요. 큰일 납니다. 또 정화조 배관은 끝부분서부터 쭉 녹여 들어가셔야지, 녹이 쉽다 해서 저 위에 천장 위에 쪽에서부터 녹여 내려가면 배관이 휘입니다. 휘어. 휘면은 이음새가 본드 치르는 데 다 빠져버려요. 그러면은 2차, 3차 사고가 납니다. 밑에 차량으로 오물이 떨어진다든가 배관이 빠져서 2차 사고가 나죠. 그러니까 아예 정화조 배관 같은 PVC는 절대 불이나 뜨거운 물을 대는데도 순서가 있으니까 저한테 물어보시면 바쁘더라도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공장 냉각탑 쿨링타워를 녹이는 방법, 또 얼리지 않는 방법, 이런 것들을 알아봤는데, 방법은 딱 한 가지입니다. 순환 모터를 계속 돌리셔야 돼요. 얼마 간격으로? 풀로 돌리시면 더 좋지만 또 전기세가 무하니까 최소한도 한 30분, 또 뭐 한 30분 쉬었다가 또 30분 돌리고 계속 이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30분 돌리면 그 배관이 얼었던 것도 다 녹아서 나옵니다. 또 30분 내에 또 다 얼어버리지도 않아요. 예, 그러니까 그 상황에 따라 또 틀려요. 너무 응달이고 바람이 많이 부는 데는 정말 30분만 해도 얼어 들어갈 수가 있어요. 이 전체가 꽝 언다는 것보다도 살얼음이 얼어 있다가 모터가 물을 밀면은 그 살얼음이 가가지고 엘보 부분이 꺾이는 부분에서 살얼음이 뭉치면서 얼어버려요. 그러면 방법 없습니다. 그걸 뭐 또 그걸 턴다고 해서 뭐 망치로 때린다든가 그런 행동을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이 살얼음이 밀려가면서 쫙 메어버린다고. 그러니까 진짜 한 20도 뭐 이렇게 영하 20도 정도 하면은 그날만큼은 모터를 계속 풀로 돌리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전기세를 아끼신다고 하다가는 공장 일 못하지, 배관 터지지, 모터 나가지, 직원들은 다 서서 언제 고치나 그러고 앉았지. 굉장히 그 손해가 막심하다고요. 그럴 때는 빨리 저희한테 연락을 주시면 진짜 빠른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주로 가는 데가 인천 남동공단, 서구, 부천 공장단지, 시화, 반월, 여기 안산, 이런 그 공장지대는 제가 주로 한 십몇 년, 한 20년 거의 갔죠. 많이 얼리신 분이 또 얼리더라고. 이상하게 큰 공장들은 또 그렇게 안 얼려요. 근데 조그맣게 좀 하시는 분들, 그분들 그렇게 자주 얼려요. 그 원인이 뭔가 했더니 그 전기세 아끼시려고 그러다가 꼭 그렇게 얼리시더라고. 그러시면 안 돼요. 그리고 또 그 전기 차단기 같은 거는 외국인들한테 맡기지 마세요. 외국인들은 몰라요. 얘네들은 주인정신, 직업정신이 좀 우리보다 떨어지기 때문에 또 사장이 시킨 대로만 퇴근할 때는 차단기를 내려라. 봄, 여름, 가을 동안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겨울에 그 한순간을 깜빡한다고. 아, 이 정도 날씨면 모터가 얼겠다. 순환해야 되겠다. 틀어놓고 가야 되는데 그걸 내려버리고 간다고. 이거 한 이틀 쉬었다가 와버리면은 뭐 꽁꽁 얼어버렸죠. 그럼 일 못하고. 아, 무조건 순환 모터는 돌리셔야 됩니다. 그리고 절대 쿨링타워 안에 종이 벌집처럼 돼 있는 거, 거기에 불 대시면 안 돼요. PVC는 절대 대시면 안 됩니다. 큰일 납니다. 불이 빨려 들어갑니다. 그걸로. 이 깔때기식으로 돼 있기 때문에 밑이가 넓고 위가 좁기 때문에 바람이 딸려 들어가요. 그렇기 때문에 불 같은 건 절대 가지고 들어가시면 안 돼요. 물. 그 다음에 그 뜨거운 물을 부실 때도 너무 꽝꽝 얼은 배관은 뜨거운 물을 부으면은 그냥 빡 하고 더 진짜 망치로 때리는 소리가 들리듯이 꽉 터져버립니다. 그러니까 뜨거운 물 대는 것도 순서가 있고 방법이 있으니까 뭐 제가 돈 받는 거 아니니까 물어보시라고. 물어보시고 이렇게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해간 공장에 전화 좀 받아봐. 공장에 냉각탑 쿨링타워가 얼고 그러면 바로 저한테 전화 주시면 빠른 조치를 해드리겠습니다. 줘봐, 이리 줘봐. 여보세요? 네네.
네, 사장님 뭐 좀 여쭤보려고 하는데요.
예.
네, 그 자기네 빌라,
예.
네, 호실 그 문 있잖아요, 철문.
예, 예.
그 교체하는데 어느 정도예요?
어우, 강서구에서 불이 났다고 문짝을 뜯고 들어갔는데 문짝을 교체 좀 해야 된다고 그러는데 일단 사람은 안 다쳤답니다. 다행인데 겨울에는 항시 그 전기를 조심하셔야 돼요. 오늘은 방송 여기까지 하고 올겨울도 공장 냉각탑 쿨링타워 얼리는 분이 없도록 각별히 주의하시고 만약에 얼면은 바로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상담이 가능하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합니다.